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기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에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우리는 기대하고 기도하며 기다리네. 주께서 이 땅 고치실 것을. 우리는 기대하고 기도하며 기다리네. 주 예수 이름 높이 서리라.
담대하라, 감사하라, 기뻐하라, 송축하라. 만유보다 크신 하나님, 그 약속 능히 지키시리라. 그 약속 능히 지키시리라. 우리는 기대하고 기도하며 기다리네. 주께서 이 땅 고치실 것을. 우리는 기대하고 기도하며 기다리네. 주 예수 이름 높이 서리라. 주 예수 이름 높이 서리라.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특별히 찬양팀 선생님들께서 또 찬양으로 영상으로 섬겨주셨습니다. 어, 이렇게나마 여러분을 만나고 싶어하는 우리 선생님들의 마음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팔 쪽 마태복음 육 장 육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아멘. 예, 오늘 저는 하지만 이란 제목으로 본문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여러분, 여러분은 사람들이 혼자 살아갈 수 있는 존재라고 생각하나요?
어, 저도 십 대 때는 세상을 나 혼자 살아갈 수 있어, 그렇게 생각하고 살았던 것 같습니다. 나의 능력으로, 나의 힘으로, 특별히 다른 사람들의 도움 없이 스스로 해나가는 것이 멋진 인생이다, 그렇게 생각하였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사람은 홀로 살 수 없는 존재다라는 것을 깊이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공동체란 말 많이 들어보았지요? 우리가 혼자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웃과 함께, 옆에 있는 사람과 함께 공동체를 이루어서 살아갑니다. 가장 중요한 공동체로는 가족이 있고, 또 우리에게는 학교가 있고, 또 지역사회의 공동체, 또 우리에게는 교회의 공동체, 이런 공동체 가운데서 우리는 살아갑니다. 아마도 혼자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은 결코 없을 것입니다. 어, 저번에도 한번 얘기했는데 여러분 원피스 만화 좋아하시나요? 네, 원피스에 보면 닥터 히루루크의 명언이 있지요. 뭐라고 하지요? 사람이 언제 죽는지 아는가? 심장에 총알을 맞을 때, 아니 불치병으로 심각하게 망가졌을 때, 아니지. 독버섯으로 만든 수프를 마셨을 때, 아니야. 그건 사람들에게서 잊혀졌을 때다. 무슨 말이지요? 어, 우리가 공동체, 사람들이 함께 살아간다. 다른 사람과 관계를 맺고 다른 사람들에게 기억되는 것, 그것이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다. 만약 우리에게 주변 사람들이 없다면 아마 우리의 인생은 별로 의미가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즘에 뭘 많이 하죠? 에스엔에스를 많이 하죠. 이것이 우리가 공동체가 필요하다라는 증거가 아닐 것 같습니다. 어, 요즘 사회가 경쟁이 심하고 또 복잡하다 보니까 우리가 공동체가 필요한데, 사람과의 관계가 필요한데 그것을 또 사람 만나고 하는 거는 피곤하고 또 어려움이 있고 하니까 오히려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관계를 맺고 또 그것을 통해서 사람들을 만나려 하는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됩니다. 먹방이 유행이죠. 먹방도 물론 그걸 보는 이유가 여러 가지 있겠지만 혼자 밥 먹기가 싫어서 이 방송을 틀어놓고 마치 누군가와 같이 관계를 맺고 밥 먹는 것처럼 느끼기 위해서 이렇게 먹방을 보는 사람도 많이 있다고 합니다. 한 가지 이야기만 더 해볼까요? 여러분, 로빈슨 크루소라는 이 소설을 아시나요? 무인도에서 로빈슨 크루소가 홀로 무인도에 떨어져서 거기서 생활을 하는 이야기를 쓴 이 소설입니다. 근데 이 로빈슨 크루소가 무인도에서 어떻게 버틸 수 있었을까요? 주변에 사람들이 아무도 없는데. 제 생각에는 이, 사, 이 로빈슨 크루소에게 다, 여기서 나가기만 하면 다시 사람들을 만날 수 있다라는 희망이 있었기 때문에 아마 이 무인도에서의 생활을 버텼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아마 내가 아무리 여기서 열심히 살아가도 더 이상 사람들을 만날 수 없다 라고 생각하였다면 로빈슨 크루소가 이 삶을 이어나가시기가 아주 힘들었을 것입니다. 왜 사람들이 이렇게 공동체, 관계가 필요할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관계의 존재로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여기서 하나님이 사람을 만들다 하신 말인데 어떻게 만드셨다고요? 하나님의 모습을 따라서 만드시는데 그런 하나님이 어떻게 존재하시나요? 홀로 존재하시나요? 아니죠. 삼위 하나님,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또 성령 하나님, 이 세 분께서 함께 계시고 함께 사람을 만드시고 또 그 사람들을 그렇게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닮은 존재로 만드셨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삼위로 계시고 서로 사랑하며 그런 공동체로 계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런 하나님을 닮아서 만들어진 우리도 공동체로 살아가야 하는 존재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그런 우리가 공동체로 살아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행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무슨 말씀이시죠? 우리가 예수님을 머리로 삼는 몸이 되어서 우리가 그 몸의 각 부분 부분이 되어서 서로 연결되고 결합되어서 함께 자라나가고 사랑 안에서 사랑 나누면서 서로를 세워가는 그러한 존재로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공동체 안에 있을 때에 성장하고 자라가고 세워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홀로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요즘 어떻나요? 사람을 못 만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언택트라고 하지요. 컨택, 사람과 접촉하는 것이 아니라 언택트, 사람과 접촉할 수 없는 그러한 시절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언택트의 시대에, 관계를 맺어가기 힘든 시대에 어떻게 하여야 할까요? 첫 번째는 우리 공동체의 회복을 위하여서 기도하여야 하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속히 다시 모이고 또 다시 모일 때에 하나님이 뜻하신 대로 공동체 안에서 서로를 사랑하고 서로를 격려하고 서로를 세워갈 수 있는 그러한 우리 공동체의 회복을 위하여서 기도하며 또 기대하며 있어야겠습니다. 그리고 요즘 시대가 좋잖아요. 이 어려운 가운데서도 우리가 서로 전화나 문자를 통하여서 연락하고 서로를 격려하고, 비록 직접 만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우리 공동체 안에서 서로를 챙기고 또 다른 수단을 통해서 서로 만날 수 있는 그러한 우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나아가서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말씀하고 싶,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가 이것을 위기이지만 오히려 기회로 삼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람들과 공동체 가운데서 살아가는 것도 아주 중요하지만 때로는 홀로 있는 시간도 필요합니다. 우리가 꼭 신앙생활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일상적으로 살아갈 때도 사람과 만나고 사람과 관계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지만 때로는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면서 스스로를 돌아보고 또 혼자 깊게 생각하고 자기 자신에게 질문하고 자기 자신과 대화하는 그러한 시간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신앙생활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예수님은 사람을 아주 좋아하셨습니다. 사람들과 만나고 사람들과 함께 식사하고 대화하는 것을 아주 좋아하셨습니다. 그리고 항상 공동체 가운데 계셨죠. 예수님과 열두 제자들이 함께 살고 함께 밥 먹고 함께 움직이고 그렇게 공동체 가운데 계셨습니다. 사람들을 아주 좋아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공동체 가운데서도 따로 시간을 내어서 개인의 시간을 가지셨습니다. 우리 복음서를 읽어보면 예수님께서 홀로 한적한 사람이 없는 곳에 가셔서 기도하셨다라는 내용이 자주 등장합니다. 우리가 공동체에서의 생활도 중요하지만 또 개인적인 시간을 가지는 것도 아주 중요합니다. 한적한 조용한 시간, 조용한 시간이 영어로 하면 뭐지요? Quiet time, 큐티입니다. 우리가 이 언택트의 시대에, 사람을 못 만나는 시대에 개인적인 조용한 시간을 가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이 위기를 오히려 기회로 삼아서 우리가 평소에 가지지 못하였던 조용한 시간, 그 시간을 통하여서 우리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워질 수 있는 그런 기회로 삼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요새 심심하지요? 맞죠? 사람들도 잘 못 만나고 계속 집안에 있어야 되고, 또 어떤 친구들은 학교에 제대로 학교에 확진자가 생겨서 제대로 가지도 못하는 친구들도 있을 줄로 압니다. 그렇게 우리가 어쩔 수 없이 홀로 있어야 되는 그 시간을 오히려 선하게 사용하여서 우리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칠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에 약속이 있느니라. 여러분, 이 세상에 저절로 되는 것은 없지요. 우리가 성장하고 자라기 위하여서는 저절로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훈련하고 연습하여야 합니다. 공부도 그렇지요. 우리가 학교에서 수업을 듣고만 있는다고 우리가 성적이 올라가나요? 물론 조금은 오르겠지만 우리가 따로 시간을 내어서 개인적으로 복습을 하고 공부를 해야 우리의 성적이 올라갑니다. 운동도 마찬가지지요. 여러분 축구 좋아하시나요? 축구장에 나가서 경기를 하면 물론 실력이 늘지요. 근데 진짜 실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는 개인적으로 혼자 기술들을 연마하고 체력을 단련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러한 훈련의 시간이 쌓여서 경기에서 더 수준 높은 실력을 발휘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그냥 예배 시간에 나와서 앉아 있는다고, 그냥 이 영상을 보고 있는다고, 물론 그것도 우리의 신앙에 아주 중요한 것이지만 우리의 신앙이 제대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개인적인 조용한 시간을 갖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 오늘 본문 말씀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골방, 아무도 없는 혼자 있는 방, 조용한 방으로 가서 거기서 기도하며 우리의 개인적인 영성의 시간을 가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저번에 한번 흘러간 듯이 말했지만 여러분, 큐티하는 시간, 개인적인 영성의 시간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 저절로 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 세상에 저절로 되는 것은 없습니다. 우리가 시간을 내고 신경을 쓰고 힘들지만 경건의 훈련을 해 나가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성장하고 그래야 기쁨이 있습니다. 여러분, 뭐든지 잘해야 재밌잖아요. 맞죠? 축구도 잘해야 재밌고 공부도 잘 되면 재밌고 그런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신앙을 위하여서 훈련하고 거기에 시간을 쏟고 노력을 쏟아서 우리가 신앙의 더 높은 수준의 성장을 할 때에 우리의 신앙생활이 재밌어집니다. 여러분이 이 재미있는 신앙생활을 느낄 수 있으면 정말로 좋겠습니다. 지난번에 한번 지나간 듯이 얘기했지만 여러분, 구월, 시월 큐티를 하루도 빠짐없이 잘하면 제가 여러분 뭐 애슐리든 뭐든 맛있는 밥 한번 쏘겠습니다. 저 좋으라고 하는 거 아니지요. 여러분이 정말로 그런 신앙의 기쁨을 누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제목을 하지만 이라고 지었습니다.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첫 번째는 우리가 어려운 순간에 있지만, 그렇지만 우리가 이 위기를 기회로 살, 활용해서 우리의 개인적인 영성의 시간을 가지고 하나님을 만나면서 우리의 신앙이 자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을 위해서 일부러 힘을 쓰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또 이 하지만의 한 가지 의미는 하나님 지금 만나요. 우리가 여러분이 있는 그 자리에서 골방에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지금 만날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호세아 육 장 삼 절 말씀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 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여러분, 하나님을 알아가시길 바랍니다. 근데 그냥 저절로 되겠거니 하는 것이 아니라 힘써 애를 써서 여호와를 알고 여호와를 만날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앞서서 큐티의 시간, 조용한 시간을 개인적인 시간이라 했지만 사실 그것은 개인적인 시간이 아닙니다. 또 다른 관계의 시간이지요. 무슨 관계이지요? 하나님을 일대일로 만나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친구들과 함께 지내다가도 때로는 한 친구와 일대일로 카페 가서 수다 떠는 시간이 필요하지요. 그런 것처럼 우리도 일대일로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 언택트의 시대에 우리 이것을 기회로 사용하여서 여러분이 하나님을 일대일로 만날 수 있는 그러한 경건의 시간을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 같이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세 가지의 기도 제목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 가음정교회 중등부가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게 하소서. 두 번째로 개인적인 신앙의 자리를 지키게 하소서. 세 번째로 경건의 시간이 기쁨이 되게 하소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먼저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공동체적인 존재로 만드셨다는 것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아버지, 우리 가음정교회 중등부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비록 지금은 우리가 직접 만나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우리 공동체를 기억하고 위해서 기도하며 또 우리의 친구들에게 연락하고 서로를 격려할 수 있는 그러한 가음정교회 중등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다시 모일 날을 기대하며 그날을 위하여서 기도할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다시 만날 때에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랑이 넘치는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우리의 개인적인 신앙의 자리를 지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을 알기에 힘쓰고 그냥 그대로 내버려두는 것이 아니라 애를 쓰고 시간을 내고 노력하여서 주님을 찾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홀로 있는 시간들을 잘 활용하여서 하나님을 묵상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기도하게 하시고 그것을 통하여서 우리의 신앙이 자라가며 우리의 신앙에 기쁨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당초에 이 주 동안 또 영상으로 만나기로 하였지만 아마도 상황이 이것이 더 길어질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 가음정교회 중등부 어디에 있든지 어떠한 상황에 있든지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찾기에 갈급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도우심으로 이 어려운 시대를 이겨나갈 수 있는 우리의 삶과 신앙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것으로 오늘 중등부 예배를 마쳤습니다. 늘 주님 안에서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